여러분 반가 반가. 길 위에서 이한결입니다. 이 배낭을 다시 매게 됐네요. 이 배낭이 배 잔스포츠 D2라고 이 전설의 배낭입니다. <laughs> 이거 왜 맸냐고? 결국 또 가려고요. 까미노 까미노인데 이번엔 까미노 까미노인데 로마에서부터 걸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로마에서 묵시아까지, 대성당, 산티아고 대성당 지나서 묵시아까지. 그러니까 대략 2500에서 3000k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상으로는 한 3개월에서 4개월, 3개월 반 정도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모르겠습니다. 이게 좀 루트죠? 한국인들한테는. 유럽인들은 많이 갈 수도 있습니다. 정보가 좀 없네요. 구글링을 해봐도 별로 나오는 게 없고. 알베르게 같은 게 극히 드물 것 같아서 생장까지. 생장서부터는 제가 빠삭하게 알죠. 3번이나 가봤으니까. 근데 잘 모르겠어요, 그 전까지는. 그래서 지금 이 배낭 안에 우드 스토브, 버너죠. 버너에 코펠, 텐트 다 때려 넣습니다. 그리고 별로 무겁진 않네요. 배낭이 워낙 커서 들어가는 게 많아가지고. 여기에 노트북에다가 카메라 하나 대략 한 3kg 정도 추가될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중간에 물 같은 거 넣겠죠. 그럼 대략 5kg 정도 추가되는 겁니다. 지금 대략 한 10kg 되는 것 같으니까 15kg 정도 매게 되겠죠. 예상인데 어쩌면 원하는 거고 20kg까지는 메고 싶지 않습니다. 그때부터는 지옥이 시작될 테니까. 아무튼 항공권은 좀 전에 구매했고요. 출발은 7월 7일입니다. 그 전에 포스팅할 일 있으면 다시 또 영상 포스팅 하겠습니다. 길에서 이한결이었습니다. 여기까지.